근데 맞는 말이잖아요.
나라 뿅.
안 봤잖아.
아.
봤어요.
진짜요?
뭐를?
예.
방금 봤죠?
설명해 보세요.
대충 들어가는 거 하고 대충 대회 정보 있네요.
그거는 그냥 당연한 그걸 누가 말을 못해요.
진짜 폐급이네.
그 사진을 말로 그렇게 어떻게 설명해요 더.
그냥 예를 들어서 막 어떻게 어디다 연막을 막 치기로 했는지, 어떻게 스킬을 쓰기로 했는지.
그거는 그 거기 안 껴 있었는데 어떻게 해요 그건.
뭐라고요? 말
그거는 거기 안 껴 있었는데 어떻게 들어요.
그건 거의 아유.
<laughs> 뭐라고요? <laughs>
나 핑이 잠깐만.
아 약간 막 진탕을 어디다가 쓸 건지 그런 거.
가니 핑 왜 그래? 가나?
언니 괜찮아? 미국이야?
아이님 핑이 50까지 올라가시는데.
모시모시.
もしもし.
大丈夫ですか?
저희 나중에
저돌맹진.
아 진짜 아저씨
전부 다 20살이 되면.
어디가?
대회하는 것처럼 하자고 아저씨.
잠깐만.
응?
저 뒤 보고 있을게요.
아 왜 점프가 돼? 마우스 휠 내리는데 씨.
근데 왜 이래? 아저씨 빼자. 빼자 빼자.
나 이거 뒤 보고 있을게.
어?
나 미드 한번 밀어볼게.
어 라이브로 볼 수 있다. 오 신기해 신기해. 오 신기해.
나 핑이 좀 높네.
언니 혹시
너 라이브 중이라 그럴 거야.
드는데
핑이 근데 너무 높은 데가 아나? 70인데?
미드 없어? 아직.
언니
음.
나 여기 볼게.
혹시 그 마우스 휠 내려가지고 총 드는 거 어떻게 하더라? 설정?
그거 그냥 살짝 바꿔. 잠깐만.
장비에서
나 AD 무빙을 안 쳤는데 AD 무빙을 치는데?
장비에서 어떻게 하더라?
아 너의 화면을 방송으로 실시간으로 보고 있어.
서비 탈게.
아, 너 핑이 116이었어 방금.
아 됐다.
여기 얘 더디 있음.
어어어, 나라.
확인.
얘가 누구예요?
그 비토.
비토 덧이 뭐지?
그 촥 하면서 속박.
아, 부페 그 약간 페이드 같은.
30초 남았습니다.
어.
들어가죠?
일단 들켰어가지고 그냥 빨리 들어.
들어가죠?
네.
핑만 맞았음.
잠깐만요. 저 마우스가 고장났어요.
뭐야, 핑이 안 써잖아.
기다려보세요.
안 써지는 곳이구나.
저기 이게 뭔.
아니 연막사.
스파이크가 A점에
와 씨.
아크님 아크님
떨어졌습니다.
여기
줘봐. 아크님 좋아. 스파 줘봐.
달려 달려.
님들 님들 상대 프리미어임.
10초 남았습니다.
아, 아크님이 너무 늦게 해서 이거.
이거 지면 안 됨.
아!
아이,
나갔다 올래 언니?
아니야 가나 너 가나 방송 꺼봐.
점에서 적 발견.
도깨비인가 보.
좀 높긴 하다, 이것도.
연막 어디에 치는 게 좋을까요?
적응해야겠다, 그냥.
들어갈 때 편한 연막이 뭐예요?
뭐야 뭐야 펄 생긴 거 이렇게 바뀌었나?
응.
이렇게 칠까요?
신박하게 바뀌었네.
나 계속 뒤 보고 있을게.
야,
이게 맞나?
우리 대회하는 것처럼 합시다.
삥 칠게.
오케이.
하나, 둘, 셋.
들어갈 거야?
근데 이거 몇 안에 있어요?
가볼게.
백사?
나 이제 뒤 안 볼 거다.
아니, 이런 내 막타.
뒤에 안 볼 거예요?
내가 헤븐 볼게.
제가 뒤 볼게요.
나 이제 뒤 볼게.
CT 챔버.
헤븐 좀 봐줘요.
아, 오케이.
CT 잡았어.
나 피만 맞았어.
Heaven 오멘.
헤븐 있어요? 확인.
야, 오멘 스펙터야.
오, 나 한 번 맞았다.
어이구, 가연이 아프다. 가연아, 브리치가 너무 제일.
에?
둘 다 저쪽, 아니 셋 다 저쪽인 것 같은데.
몰라요?
오케이. 뒤 안 볼게.
없는데.
아군이 한 명.